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오늘은 에이지클리닉 권용욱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자, 요즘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노화 방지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은 뭐가 있을까요, 원장님?
아, 효과적인 치료법을 알려면 사실 그 노화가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노화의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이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유전자가 좋은 사람이 더 오래 살고 건강하다. 뭐 유전자 이론이 있고 또 유해 활성산소가 노화를 일으킨다 하는 활성산소 이론이 있어서 우리가 비타민 씨 같은 항산화제를 복용하고 또 주사를 맞기도 하는데요.
음. 음.
사실 가장 중요한 이론은 뭐냐면 신경 호르몬 이론이라고 있어요.
네.
우리 몸에서 중요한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균형이 깨져서 노화가 찾아오고 여러 가지 질병이 생겨서 사람이 늙고 병들어서 죽는다 하는 게 신경 호르몬 이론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론에 따라서 호르몬을 적절하게 보충해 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항노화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효과가 가장 좋다는 그 호르몬 요법, 그 중에서 그러면 노화 방지에 가장 효과적인 호르몬은 무엇인가요?
사실 뭐 수십 종류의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되고 있죠. 밤과 관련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도 노화 방지에 중요한 호르몬 역할을 하고 있고, 또 디에이치이에이 호르몬, 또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같은 성 호르몬도 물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성장 호르몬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저는 이 성장 호르몬은 어, 성장기 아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호르몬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요?
네. 그렇죠. 원래 이 성장 호르몬이 하는 일은 단백질을 만들어서 단백 합성 작용과 지방 분해 작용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인데요.
음.
그 성장기 아이들은 아직 성장판이 열려 있기 때문에 성장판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성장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면은 단백 합성을 통해서 뼈가 자라고 근육이 자라고 몸이 자라는 거죠. 그래서 성장기에 필요한 호르몬은 맞는데 이것이 성인이 돼서도 없어지지 않고 계속 분비가 되거든요.
네.
다만 십 년마다 십사 점 사 퍼센트씩 감소하는 거죠. 이것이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그 단백 합성이 제대로 안 되고 지방 분해가 안 되니까 배가 들면 뱃살이 나오고 또 근육량은 점점 감소해서 근감소증이라는 게 생기고 그래서 활력이 떨어지고 피로해지고 어, 피부에도 주름이 생기는 거죠.
음.
콜라겐도 단백질이니까요.
네.
콜라겐 합성이 제대로 안 되니까 피부에도 잔주름이 생기고 또 처지고 이런 역할들을 성장 호르몬이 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필요한 건 맞지만 어른에게서도 성장 호르몬은 아주 중요한 노화 방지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몰랐던 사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저희 뒤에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원장님, 어떤 그림인가요?
네. 아, 그러니까 성장 호르몬의 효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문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네.
이건 작년에 발표된 논문인데 우리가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성장 호르몬이 단백 합성을 해주기 때문에 단백 합성 중에서 면역 물질도 단백질이거든요, 대부분이.
음.
그래서 성장 호르몬이 떨어져서 단백 합성이 안 되면 면역력도 떨어지는 거죠.
음.
그런데 성장 호르몬을 나이 든 사람에게 일 년간 보충했더니 어, 지금 이 엠알아이를 찍은 이 부분이 우리 가슴뼈 밑에 있는 어, 면역 물질을 만들어내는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흉선이라는 조직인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이게 하얗게 변한 거는 지방으로 전환이 됐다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약간 거무스레 해야 되는데 하얀색으로 거의 지방으로 흉선 호르-, 흉선이 거의 퇴화됐어요. 그런데 성장 호르몬을 일 년 치료했더니 이렇게 보시다시피 검은색 부분이 많이 늘어났죠.
네.
지방 부분이 많이 줄어들고 흉선이 다시 재생이 됐고, 실제로 측정했더니 일 년 후에는 면역 물질의 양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를 이 연구에서 밝힌 거죠.
오.
그래서, 어, 성장 호르몬이 면역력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 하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그림은 어떤 설명을 하시기 위해서 주신 건가요?
이 같은 논문에서 최근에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면서 디엔에이에서 methyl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많아지면서 유전자의 기능이 떨어지고 노화가 오는 거거든요.
오, 네.
그래서 생체 나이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이제 디엔에이를 측정하는 건데, 이게 치료 기간이거든요.
아, 네.
육 개월, 십이 개월, 십팔 개월 쭉 지나면서 일 년간 치료를 했어요.
아,
그랬더니 디엔에이로 측정한 생체 나이가 이렇게 이 점 오 년 정도가 젊어진 거죠. 줄어, 그러니까 나이가 저-, 줄어든 거예요.
아,
저, 저, 그렇죠.
십이 개월 만에.
일 년 치료했더니 약 이 년 이상 생체 나이가 젊어졌다.
음, 네.
역전됐다. 그런 걸 지금 보여주는 그런 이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이 면역력 증진뿐 아니라 어, 생체 나이도 젊어지게 할 수 있다는 하나의 가능성을 보여준 논문이고, 물론 아직 완전히 이게 이제 검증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데서 의미가 큰 반향을 불러일으킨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음. 네. 아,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권용욱 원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